안녕하세요. 부동산투데이 윤수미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여의도 배후 주거지로 각광받고 있는 곳이죠. 바로 영등포구 영등포동입니다. 이곳 영등포동은 여의도 업무지구와 접근성이 좋아서 젊은 직장인분들에게 인기가 매우 좋다고 하는데요. 교통이면 교통, 생활이면 생활, 정말 편리한 곳이 있다고 해서 제가 직접 찾아와봤습니다. 여러분도 궁금하시다고요? 지금 바로 함께 가보시죠. 약 15만 명이 근무하는 여의도. 직장인들의 배후 주거지로 손꼽히는 곳이 있다면 바로 이곳 영등포구 영등포동인데요. 여의도를 도보로 이동할 수 있고 뛰어난 생활 인프라를 편리하게 누릴 수 있는 완벽한 주거지. 기존의 낙후된 이미지에서 다양한 개발 사업을 통해 신주거지로 각광받고 있는 영등포동. 영등포구 영등포동으로 제가 직접 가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잘 찾아온 게 맞나요?
네, 맞습니다.
빨리 물건 보고 싶은데 지금 바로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가십시오.
따라다란따 따라다란. 과장님, 이렇게 직접 보니까 정말 넓어 보이는데 여기 면적이 어떻게 되나요?
여기 전용 면적이 6.7평이고요. 제곱미터로 따지면 22제곱미터세요. 네.
6.7평이요? 저는 한 10평 되는 줄 알았어요. 굉장히 넓어 보이는데 이렇게 면적도 면적이지만 전체적인 그레이와 화이트 톤이 더 넓어 보이게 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좀 화이트 톤이다 보니까 더 넓게 보이는 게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지 이제 여성분들도 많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 이 수요층이 어떻게 되나요?
사실 여기가 여의도하고 근접거리에 있기 때문에 도보로 한 15분 정도면 여의도 공원까지 가세요. 그래서 거기 그쪽에 이제 보통 금융권이다 보니까 그쪽에 이제 회계사, 금융권에서 일하시는 분들, 특히 엘리트층이라고 하니까 사실 그분들이 수요가 굉장히 많습니다.
1, 2인 가구가 거주하기에 손색 없는 분리형 원룸 구조의 오피스텔인데요. 다른 평형보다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넓은 거실 겸 주방과 거기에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나만의 침실을 더욱 아늑하게 꾸밀 수 있는 넓은 방까지 정말 완벽하지 않나요? 분리형 원룸 구조의 주방에선 보기 힘든 넓은 수납장과 아일랜드 식탁까지 말 그대로 완벽 그 자체네요.
여기는 이제 밥통 공간, 전자레인지 놓을 공간.
네.
여기 지금 수납장인가요?
아, 이거 당겨보시면 아일랜드 식탁이에요.
오!
네.
아, 이렇게 식탁이 만들어지는 거군요.
네네네.
오, 너무 신기하다. 이거는 혹시 옵션인가요?
이 옵션 2구짜리 인덕션 들어갔고요. 실장님이 하나 놓친 게 계신데 이쪽에 보시면 주방창이 굉장히 크게 빠졌어요. 저희가. 한번 봐보세요. <laughs>
보통 아파트에도 이렇게 넓은 주방창을 쓰지 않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그 요리를 하시는 분들께서는 좋으실 거예요. 냄새가 쭉 빠져버리니까.
환기가 바로 될 것 같아서 이제 원룸 같은 좁은 공간에는 환기를 자주 해줘야 되는데 이 큰 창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네네.
그럼 여기도 이제 환기하는 환풍기가 있고요.
네.
이 세탁기도 혹시 옵션인가요?
네, 옵션 맞습니다.
세탁기 옵션이시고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은 물론이고요. 다양한 주방 수납장과 드럼 세탁기까지 기본 옵션에 포함되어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이 바닥에 이게 있어요. 문이 있네요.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 약간 1.5룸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죠.
이렇게 가림막이 하나 있으니까 1.5룸, 요즘 말로 1.5룸이라고 하나요?
네, 맞습니다.
<laughs> 화장실 한번 봐도 될까요?
아, 예, 들어가서 한번 보시죠.
화장실이 굉장히 넓어요. 보통 원룸에서 나올 수 없는 화장실 사이즈인데 공간을 너무 잘 빼셨네요. 창문이 굉장히 큰데 보통 원룸에 화장실에 창문이 없는 곳도 되게 많거든요.
그렇죠. 화장실 창문이 없어서 좀 고통스러운 게 곰팡이죠. 근데 저희가 창문도 이제 크게 뺐고요. 그다음에 이쪽 뒤로 보시면 샤워 부스 공간이 있어요. 약간 좀 숨겨져 있어서 이렇게만 보시면 안 보이세요.
오,
뒤를 한번 보세요.
이렇게 원룸 화장실에 샤워 부스가 있다고요?
네.
전 처음 봤어요. <laughs> 너무 공간을 잘 활용을 하신 것 같고 화장실이 굉장히 커요.
네네네.
보통 이제 원룸 방이 커도 화장실은 작은 곳이 많은데 여기는 방도 넓고 화장실도 넓고 인테리어도 여기도 깔끔하게 돼 있어요.
네. 네네네.
아일랜드 식탁처럼 센스 있는 옵션으로 투자자와 실거주자들의 생활 만족도를 더욱 높여줄 이 분양 현장의 주변 입지도 체크해봐야겠죠?
생활시설은 영등포역 주변에 타임스퀘어, 그 다음에 롯데백화점, 그 다음에 요 주변으로 뒤쪽으로 보시면 한강성심병원이 이제 가까이 있고, 그 다음에 재래시장이 또 이쪽 뒤쪽으로도 있어요. 그래서 이 주변의 상권은 굉장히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는 상권이 맞습니다. 네.
영등포와 여의도의 직주 근접지로 완벽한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이곳, 영등포동의 오피스텔 어떻게 보셨나요? 편리한 교통은 물론이고요. 분리형 원룸 구조의 오피스텔임에도 다양한 수납 공간과 샤워 부스까지 잘 갖춰진 이곳에서 안전하고 쾌적한 삶을 누려보시는 건 어떨까요?